빛 강요미 나 의리 만땅이긴 해. 완전 의리녀잖아.
어! 언니! 딜레마섬 같이 하실래요? 오케이! 조강현? 당신 누군데? 당신 누군데?
나보다 의리 있는 사람 찾기 힘들어. 나 바다야. 파티 초대 고고띵. 자, 가보자고. <laughs> 가보자고.
언니.
요미 반갑고.
언니 반가워요. 저 믿어요.
아이, 나 완전 의리 만땅이지. 근데 나 이거 처음 해봐.
아, 이거 그냥 그 동맹 선택 둘 다 동맹하면은 징표 얻는 거고요.
어. 아, 동맹.
한 명만, 네, 한 명만 동맹하고 한 명이 배신하면 배신한 사람한테는 징표랑 플러스 알파가 가는 거고요.
어. 플러스 알파도 있어.
언니 왜 지금 솔깃한 것 같은.
어? 아니, 솔깃이 아니고 이제 그냥, 아, 그런 게 룰이구나 싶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둘 다 배신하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어. 에? 그럼 배신 절대 하면 안 되겠네.
네, 언니 배신 절대 하면 안 돼요. 저 지금 배신당해가지고 지금 피로도 50 가였어요, 언니.
배신을 다 50을 가였다고?
그 조강현이라는 분이 참, 네.
어. 아이고, 배신을 5번을 당했어, 그럼?
네 번 당했어요. 네 번. 근데 마지막엔 제가 믿어서 내 언니 마마만 믿고 있긴 한데.
아, 그래. 아, 요미, 그러면은 그 플러스 알파가 뭔지 알아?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니, 플러스 알파를 제가 잘 받아본 적이 없어서 아마도 뭐 저도 어머 한 1,000원 정도 주지 않을까요?
어. 아, 1,000원 정도? 아니, 뭐, 다름이 아니라 혹시나 요미가 이게 플러스 알파에 혹해가지고 배신 누를까봐.
네네네, 한 1,000원 정도.
그 약간, 나는 의리 만땅이긴 한데 요미가 이제 약간 도끼가 바짝 올랐을 수도 있으니까 지금.
<laughs> 에이. 네, 네. 에이, 언니 저 지금 독소 빠졌어요. 지금 보건데 볼이 홀쭉해요.
아, 진짜로?
네.
아, 지금 홀쭉이야.
네.
확실해?
언니 지금 마마 왼쪽에 지금 저 해골 있는데 설마 저 해골처럼 저 배신하겠다는 아니죠, 언니?
어? <laughs> 아, 무슨 말이야. 턱수염 해적단. 그냥 이제. 왔소, 뱃소, 몰라?
해적단이죠?
어.
언니는, 그죠. 그 톡스 해적단 되게 좋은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여기 되게 좋은 곳이야.
그럼 믿을게요. 언니, 여기로 가시면 돼요.
동맹해야지, 동맹해야지.
네.
근데, 요미, 진짜 동맹할 거지?
네. 에이, 언니, 저는 돈만 있으면 돼요.
어?
네? 저는 동맹 그런, 예.
돈? 돈이 왜 필요해?
배 강화하려고. 제 수리키트도 살 돈이 없어서 지금.
자, 잠깐만, 그러면 플러스 알파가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야, 지금?
아니, 플러스 알파가 돈이 아니에요, 언니.
아, 돈이 아니야?
돈 있어봤자 한 1,000원인데? 저는 돈 안 필요하고, 그냥 저희 의리만 있으면 돼요, 의리만.
어.
언니, 먼저 앞에 가세요.
아, 의리만. 아, 나 완전 의리녀지, 진짜.
네, 저.
요미야, 나는 선택했어, 이미.
언니 저도 선택했어요.
아, 진짜?
언니 시프트에서 선택하셨어요?
나 지금 선택하려고. 요미, 동맹했지?
네.
진짜 동맹한 거야?
네, 언니 저 진짜 동맹했어요.
나 진짜 믿을게.
네.
선택했어.
언니 5초 남아. 언니 진짜 동맹하셨죠? 언니? 아! <laughs> 네, 언니. 아, 나 증표라도 하고 싶었는데.
요미야. 요미야.
맙소뱃소네. 이제 내 적이다.
아니, 알파가 궁금해가지고. 아니, 플러스 알파가 뭐였지?
언니, 뭐, 언니 진짜,
아, 뭐였지? 아, 플러스 알파가 너무 궁금해서 뭐 더 준다길래. 아니, 뭐 먼저 확인만 하려고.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이번엔 진짜 해줄게.
언니, 진짜 해줄 거죠?
아이, 당연하지, 요미야. 당연하지.
언니 클리어에서 같이 못 들어간다잖아.
아, 뭐라고? 아니, 클리어하면 같이 못해? <laughs> 아니, 진짜로?
나 그지 깽깽이 됐잖아. 믿으래매, 내 언니래매, 우리 동생이래매.
아, 왜? 아, 선만 있으면 같이 못해? 아니, 미안하다. 아니, 왜 이것도 안 돼? 야, 미안하다, 요미야. 아, 이거 같이 못하는 거야? <laughs> 아니, 요미야.
오케이, 이제부터 턱수염 해적단?
<laughs>
언니, 나 이제부터 언니를 적으로 돌릴 거예요. 이렇게. 피로도 50 날렸습니다. 진짜. 이렇게, 나 이렇게, 오케이. 나 인간 불씨 생길게요. 오케이.
아, 기다려봐.
혹시 하셨나요?
아, 요미야. 파티가 안 돼 있는데?
네. 당신 이제 내 파티원 아니야.
<laughs>
<laughs> 당신 이제 내 언니 아니야.
아니야. 내가 초대해볼게. 아이, 되겠지. 설마, 내가 들어가 볼게. 야, 그렇게 됐다.
<laughs> 당신
<laughs> 요미야, 미안하다.
내가 복수할 거야.
아니. <laughs> 아니, 요미야, 그럴 의도는 아니었어. 그것만 알아줬으면 해. <laughs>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해. 의도가 중요한 거지.
<laughs>
의도가 아니었어. 배신을 누르면.
아니 근데 나는 진짜 <laughs> 다시 들어가서 해주려고 했는데. <laughs> 아니 한 번 더 해주려고 했는데 그니까 다른 섬들은 다 두 번씩 되는데 아 저 섬만 안 돼가지고 좀 미안하네 이게. <laughs> 아이고 이게 어쩌다 보니. 아니 나 오늘 업보를 좀 많이 썼네.